현금 삼만 원으로 두 가지 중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면
이보게, 택시 좀 불러주게.
아빠, 배고파요.
모르는 노인과 딸 하영이, 민수 씨는 누구를 선택해야 할까요?
노인은 쓰러져 있고 내 딸 하영이는 울고 있다.
민수 씨는 선택했습니다. 쓰러진 노인을 구하기로요. 민수 씨는 택시기사에게 삼만 원을 건넸습니다.
제가 가지고 있는 전부인 삼만 원입니다.
이 어르신과 아는 분이세요?
아니요, 처음 봅니다.
텅 빈 주머니, 딸 하영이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
내가 잘한 걸까?
이 선택은 그의 운명을 바꾸어 버렸습니다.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아래 화살표를 눌러주세요.